갈 종목이라면 이제 이런 자리에서 지금 요 고점 돌파하고 그냥 상한가 가야 돼요. 지금 차트의 모습은 그냥 가겠다예요. 가겠다. 자, 좋습니다. 자, 좋네요. 오늘 한창이라는 종목 거의 뭐 요거는 풀타임으로 녹화를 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어느 정도 좀 매매를 마치고, 네, 녹화 버튼을 좀 오랜만에 장중이지만 눌러봤습니다. 자, 어제 상한가를 기록했던 노터스, 오늘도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그래서 노터스 같은 경우는, 네, 오늘도 좀 베팅을 해서 수익 실현을 좀 챙겨주고, 청담글로벌, KH건설도 어제 제가 베팅을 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이제 추가 매수를 해서 밑으로 빠지기만 했으면 비중을 좀 조절하거나 그냥 잘라냈을 것 같기도 한데 다행히 올라와서 좀 팔아주고, 지금은 이제 청담 글로벌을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오전에 요 정도로 이렇게 봤습니다. 그 다음에 광명전기도 요거는 뭐 타점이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진 않지만 일단 요 구간에서도 추가 매수를 못한 게 조금 아쉬운데요. 요게 대장이 아니더라고요. 이화 전기가 이제 오늘 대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뭐 그래도 요 정적 구간에서 다 팔아줬어요. 5%. 한창과 THQ 이런 종목들이 그 카운터어택, 네, 관리 종목 중인 종목이죠. 네, 그렇죠? 한창이라는 종목도 지금 다시 한번 좀 턴을 하려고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급하지 않고, 네, 이렇게 일봉 상황에서도 최근에 제가 이격도, 그죠? 주가와 생명선 간의 이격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렸고, 분봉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따라 붙을 수도 있어요. 이런 자리에서도 의미 있는 자리라면 매매를 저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여유롭게, 네, 정말 좋은 자리가 나올 때까지 그냥 차분히 기다리고, 뭐 안 주면 말고, 네, 이런 마음가짐으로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만 매매를, 네, 하는 훈련이 상당히 이제 그 기다림이거든요. 결국에. 네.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트레이딩은 반드시 기다리지 못하고 쫓아서만 매매하면 그냥 조금 아플 수밖에 없다. 네. 인포바인 뭐 이렇게 슈팅 나오는 거 따라 붙으면, 그러니까 제가 과거를 돌이켜보면 이런 거 따라 붙었다가 운이 좋아서 크게 수익을 낼 때도 있겠지만, 반대로 크게 당하는 어떤 경우를 떠올려 보면 이런 경우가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그냥 하고 따라 붙었을 때, 만약에 따라 붙었는데 수익이 바로바로 나온다, 일단 바로 챙겨주는 게 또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한창이라는 종목도 앞쪽에 말씀드렸는데 기다리니까 또 좋은 자리 내려왔습니다. 한창 계속 봤다면 저는 이런 자리에서 베팅을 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요 자리죠. 요 자리. 요 자리.
자, 한창은, 네, 뭐 좋네요. 한창은 슈팅이, 네, 나왔습니다. 한창. 요런 자리가 좋았던 자리인데, 아우, 베팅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이렇게 슈팅 나온다고 쫓아가지 말자. 놓쳐도 상관없습니다. 잠깐만요. 한창. 네, 뭐 바로 가지 않고 이렇게 좀 하락 흐름이 나와가지고, 네, 여기서 한 번 더 눌렸다가 가주면 이건 또 thank you 자리거든요. 네, thank you 자리. 지금 여기서 바로 가면 제가 계속 집중을 못했어가지고, 네, 어쩔 수 없어요. 계속 한창은 놓치고만 있습니다. 놓치고만 있지만, 일단은, 네, 여기까지도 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도. 뭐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려와도 끝나지 않았다. 가끔 제가 일봉 상황에서도 이거는 조정 나와더라도 오히려 좀 thank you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말씀을 드리는 때도 있거든요. 최근에 어떤 게 있었냐면 일진홀딩스도 뭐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뭐 바로 슈팅이 나오긴 했지만 지금 한창이라는 종목도 뭐 차백신도 달리고 있고요. 한창을 한번 볼게요. 한창을. 자, 계속 기다립니다. 네, 조금 체결이 됐어요. 네, 제가 원하는 자리, 네, 체결이 많이 되진 않았는데 어쨌든 됐습니다. 지금 계속 놓쳤거든요. 그죠? 제가 원하는 어떤 자리에서 기다려야 돼요. 갈 종목이라면 가줘야 되는 자리가 있습니다. 네. 자, 저는 더 하락해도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네, 사실 생명선까지 안 오고, 네, 딱 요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네. 요 정도면 딱 좋다. 킴시스도 관심 종목으로 다시 넣어두고, 여기에서 방향성을 이제 가져가 주면 좋습니다. 아쉽죠. 사실 여기서부터 출발을 할 수 있었는데, 뭐 이제, 네, 뭐 핑계를 <laughs> 대자면, 영상을 좀 녹화하면서 이것저것 종목들 좀, 네, 본다고. 자, 한창은, 제가 이제 요 자리에서 계속, 네, 두 차례 봤습니다. 지금 뭐 이대로 올라가 준다면 또 기가 막힌 또 자리를 잡은 건데, 지금 사실 팔아도 돼요. 벌써 뭐 2%, 요게, 2%, 뭐 3% 이렇게. 지금 제가, 한창도 카운터어택 종목이고 또 레드불부터 출발한 종목이거든요.
자, 한창이 자, 좋습니다. 미리 좀 걸어놨던 물량이 또 체결이 됐고, 네, 3% 구간에서 그냥 걸어놨어요. 네. 자, 한창. 그러니까 내가 이런 자리에서 매매가 계속 되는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걸 고쳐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계좌가 이렇게 좀 붉게 물릴 수 있지. 피멍 드는 자리, 피멍? 예, 아무튼 아픈 자리입니다. 이렇게 돌파 매매가 이렇게 올라갈 때 돌파를 할 때 따라 붙는 게 돌파 매매가 절대 아니거든요. 딱 돌파를 해줄 때 딱 그 순간에 잡는 게 아니라면 기다려야 돼요. 그건 놓친 거예요. 놓친 거. 네. 그래서 기본 특강 수강하신 분들은 선 긋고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할 때 매수를 딱 못했다. 그러면 보내주고, 제가 지금 본 것처럼 또 의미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봐야 돼요. 일단은 요 자리가 의미가 있는 건 일단 요 앞쪽에 저항을 일단 받았던 자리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저항을 받았던 자리거든요. 그죠? 여기를 네. 요런 자리가 의미 있는 일단 자리입니다. 갈 종목이라면 여기선 어떻게든 지키고 가줘야 돼요. 지금은 이제 직전에 좀 저항을 받았던 자리에서 소화를 하고 있는데 체할지, 이걸 소화하면서 올라갈지 뭐 그거는 알 수 없어요. 그건 알 수 없다. 아무튼 일봉은 뭐 좋은 상황이었고 또 좋은 모습이었고 해서 뭐 베팅을 했는데 여기서 못 잡은 게 이제 가장 아쉽죠. 결국에 지금 저는 이제 요 자리에서 잡은 건데, 그러니까 웬만하면 분봉상에서 일봉 상황에서는 뭐 5일선 치고 가는 종목이더라도 분봉 상황에서 어떤 중요한 어떤 눌림 뭐 이런 자리에서 좀 집중을 하는 훈련, 네, 기다림, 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노터스가 좀 빠르게 그걸 해야 되는데, KH건설도 다시 또 움직이니까 보죠 뭐. 그죠? 자, 한창 좋습니다. 네. 한창도 오늘 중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네.
한창. 네. 그러니까 한창이라는 종목을 오늘 9시 16분에 말씀드렸어요. 슈팅 나오고 있었을 때 기다려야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정적 VI 이후에 어떻게 좀 매매를 하는가, 어떻게 좀 기다리는가, 어떤 자리까지 좀 기다리는가, 다 기본 특강 때 다루는 내용이에요. 기본 특강을 수강하면 어떤 자리에서도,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든 사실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기다렸다가 매매해 볼 수도 있다. 좋은 자리 안 주면 패스. 요게 이제 중요한데, 오늘 제가 어떻게 영상을 하다 보니까 좀 지금 30분째거든요. 이 한창에 대한 부분만 좀 잘라서 올려드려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오늘 1,400원 넘을 것 같아요. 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이격도를 생각해 본다면 그냥 기다려도 돼요. 요걸 끝까지 집중해서 좋은 자리에서 선점을 못했다면 지금은 이런 자리에서 따라붙지 않고 기다려도 되는 자리입니다. 가면은 보내주고 한창. 자, 한창도 추가 매수를 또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한창. 사실 여기까지 안 왔으면 좋겠네요. 요 노란 박스까지 안 왔으면 좋겠는데. 자, 새로운 오토모티브도 제가 이 영상을 녹화할 때 요 흐름을 봤어요. 네. 지금 결국에 이렇게 되고 있고, 인포바인도 제가 요때 영상을 찍었거든요. 결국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요것도 꼭 편집을 해서 올려드릴게요. 이런 거. 자, 한창 카운터텍 강의가 이제 공지를 곧 올려야겠죠. 제가 공지를. 자, 한창 좋네요. 카운터텍 6월 25일 예정이 있습니다. 카운터텍이 제 강의의 끝판왕이다 라고도 볼 수 있는 제일 마지막 과정입니다. 자, 1,400원. 저는 오늘 넘는다라고 봤는데 그래도 미리 좀 걸어놨고 체결이 또 됐고요. 1,420원이 요 종목의 전고점이에요. 1,420원이 넘고 정적 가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창이 요게 최근에는 뭐가 있었죠? 네. 아무튼 실적, 수급, 재료도 공부해볼 만한 가치가 물론 당연히 있고 기본적으로 알면 당연히 좋죠. 거래량도 거래대금도 다 그냥 기본입니다. 기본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딱 하나만 알아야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차트예요. 차트. 차트를 모르고서 트레이딩을 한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트레이딩은.
트레이딩과 투자는 다릅니다. 그래서 트레이딩은 반드시 그냥 차트. 네, 제가 뭐 지금 한창 뭐 뉴스가 있어서 뭐 실적이 좋아서 뭐 수급 보고 호가창 보고 매매한 게 아니에요. 물론 기본적으로 호가창은 이것도 그냥 교양이에요. 교양. 네. 같은 종목이더라도 신기하게 어떤 날은 호가창이 가벼워질 때가 있어요. 무거워질 때도 있고, 그거는 이제 경험을 좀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아무튼 요거는 큰 금액 들어가기에도 전혀 뭐 무리가 없고, 네. 자, 일단은 전고점, 일봉 상황에서 전고점을 넘어섰습니다. 자, 한창 이런 자리에서 신규로 안 들어갑니다. 자, 한창은 정적 발동이 됐어요. 요거 하나만 잘 좀 참고를 하시고, 기본이 중요하다. 차트가 중요하다. 네. 그리고 종목 선정, 결국에 그것도 차트예요. 확률 높은 어떤 자리, 그것도 결국에는 차트예요. 그래서 레드불이라든지 뭐 카운터텍도 결국에는 급등할 만한 확률 높은 종목들을 좀 더 선별해 볼 수도 있는 선정 기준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죠. 특히 이제 카운터텍 같은 경우는 뭐 사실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뭐 맛보기 영상도 뭐 올려놨고 하기 때문에 검색을 해보면 카운터텍이란 무엇인가, 이 영상을 보면 제가 뭐 실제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뭐 여러 카운터텍에서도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거든요. 그것들을 좀 다 좀 맛보실 수가 있다. 네. 요것도 카운터텍 교육방에서 뭐 어떻게 했는지, 과거에 카운터텍 관심 종목, 네, 7종목을 말씀드렸는데, 과거지만 이 이후에 어떻게 흘러갔는지, 물론 빠진 종목들도 있을 수 있는데 뭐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런 것들 보시면 아, 이런 거구나 좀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한창, 네, 상한가에도 미리 물량을 뭐 걸어 놨고요. 자, KH건설도 제가 요건 집중하지 못했지만 결국 보세요. 지금 요 자리와 한창의, 자, 한창의 요 자리와 크게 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KH건설도 결국에는 올라갔지만 여기서 또 일본 봉상에서 여기를 또 딛고 움직일 수도 있고 또 꺼질 수도 있습니다. 그거에 따라 이제 대응을 하는 거지, 결국에는 지금 기다리니까, 네, 일봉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일봉에서도 이거는 이제 급등의 어떤 흐름이고요. 그 전에는 올라갔다가 또 생명선 만나고 올라갔다가 생명선 만나고 그러한 어떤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한번 장대 양봉이 세워지고 쭉 슈팅이 나오는 어떤 그런 부분처럼 분봉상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한창은 요 구간에서는 짧게 짧게 움직였다가 여기서부터 들어 올리고부터는 지금 5일선 거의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일봉에서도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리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뭐예요? 일봉이나 분봉이나 틱이나 주봉이나 월봉이나 차트 보는 건 큰 차이가 없다. 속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차트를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기본은 제 유튜브 영상에서도 공부를 해 보실 수도 있고, 제 유튜브 영상에서도 해 보실 수도 있고, 보다 좀 더 자세하게 뭐 체계적으로 뭐 급소가 뭔지, 또 오늘도 말씀드렸던 아무튼 요거 한창 이러한 부분들 기다렸다가 매매 볼 수 있는 기본 특강 때 정말 다루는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어떤 부분들이 무엇인지 이런 게 궁금하다면 체계적으로 좀 공부를 하고 싶다 하면 네, 강의를 신청하셔서 수강을 하시면 좋겠죠. 자, 한창 뉴스가 나왔었네요. 10시 59분에 방금 나온 뉴스가 폐플라스틱에서 이제 요거 맞아요. 이제 <laughs> 생각이 났어요. 최근에 한창에 움직였던 게 폐플라스틱 관련해가지고 좀 움직임이 있었죠. 요쪽에 이제 한참 또 나프타, 뭐 플라스틱 관련된 종목들도 움직임이 있었고, 네, 한창 뉴스가 좀 나왔는데, 자, 뉴스가 나오고 어떤 모습을 가져가 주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0시 59분에 뉴스와 함께 좀 찔러줬고요. 대주산업이 또 이렇게 올라가고 있네요. 대주산업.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쫓아 들어간다, 매수를 한다, 결과론적으로 올라가더라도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 네, 안 된다. 강한 종목은 여기서 또 가져야 돼요. 가져야 되고 여기서도 또 밀리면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럼 여기까지 또 밀리고 시간이 걸리거나 뭐 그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자, 한창이 요 자리에서 좀 뉴스가 있었고요. 뉴스가 나오고 나서 조정을 받았지만 이전의 저점을 좀 깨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어떤 흐름들을 유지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 잘 하면 여기서 이제 살짝 조정 주고 딱 터트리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자, 뭐 저는 확실하게 의미 있는 자리를 좀 뚫어주면 볼게요. 지금 시간이 11시 23분인데 제가 오늘 이렇게까지 녹화를 할 생각은 정말 계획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영상을 또 찍게 되고, 한창이라는 종목을 이제 또 매수 타점부터 지금 쭉 영상을 찍고 있잖아요.
자, 지금 제가 추가 매수를 요 자리에서 좀 하고 요거만 빠르게 좀 마무리 짓고 네, 영상 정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갈 종목이라면, 네, 갈 종목이라면 이제 요런 자리에서 지금 요 고점 돌파하고 그냥 상한가 가야 돼요. 네, 네, 좀 한창 마무리하고 마무리가 좀 되면 좋겠습니다. 고점을 뚫지 못하고 밀려난다면 그냥 정리를 하고요. 지금 요거 살짝 눌렸다가 딱 쏘아주면 좋은 자리거든요. 쏘아주면 좋은 자리. 자, 방금 조금 밀려났지만 저는 요 정도까지도 네, 다 지금 걸어놔서 방금 또 체결이 됐거든요. 자, 한창이라는 종목 요 자리에서 베팅을 해서 수익 실현을 네, 해주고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또 추가 매수를 좀 했습니다. 뭐 여기서 잡았기 때문에 아직 뭐 평단이 추가 매수 했어도 뭐 여유로운 상황인데, 자, 뭐 신규로 또 여기서 베팅을 한 만큼 여기서 이제 방향성이 쭉 나왔으면 좋겠죠. 자, 제가 원하는 대로 계속 흘러갔던 한창이거든요. 지금 자리에서도 베팅을 하고 또 원하는 대로 움직임이 나와줄지 보겠습니다. 지금 차트의 모습은 그냥 가겠다예요. 가겠다. 차트의 모습은. 자, 그리고 뉴스가 나오고 나서 조금 눌렸지만 지금 이겨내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소화를. 네. 자, 1475원이에요. 돌파할 것 같은데 한번 보죠. 뭐 얼마 남지 않았죠. 자, 돌파를 할 때 제가 예전에 트레이딩 영상 올려드린 영상도 보시면 사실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차트와 호가창이 이제 동시에 좀 잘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돌파를 하면 중요한 건 지켜줘야 돼요. 네, 지켜줘야 됩니다. 어떤 그러한 것들을 요 호가창을 좀 참고를 하면 볼 수 있겠죠. 물론 차트만 보고도 돌파를 했는데 빠르게 밀려난다? 이건 좋은 시그널이 아닌데, 일단 그러한 어떤 것들을 이 수치 이런 것들 호가창의 모습을 보면 뭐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호가창도 이렇게 보면서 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1475원입니다. 호가창 잘 보세요. 이제 자, 뚫어줬습니다. 뚫어줬고 밀리는지 매도세가 나오는지. 자, 뭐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제가 만약에 조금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런 시그널이 나오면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뭐 올라가든 내려가든 여러분들한테 이제 도움이 될 겁니다. 일단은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네. 돌파 이후에 매도세가 나오면서 막 크게 흔들린 거나 그런 모습은 아직 없어요. 네, 없고 그냥 뭐 이대로 꼬리 내줬으면 좋겠네요. 자, 좋습니다. 자, 좋네요. 오늘 한창이라는 종목 제가 이제 오늘 거의 뭐 요거는 풀타임으로 녹화를 했습니다. 요 자리에서도 그러니까 이 자리나 이 자리나 이 자리나 같은 가격이거든요. 그죠? 그 전에도 요 자리도 있었고 이 자리도 있었고 이 자리도 있는데 왜 제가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고 이 자리에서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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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부터 왜 베팅을 했는가, 그런 것들도 굉장히 이제 중요합니다. 아무튼 제가 이제 영상 속에 다 힌트를 드렸고요. 오늘 한창 상한가를 갖고 노터스 이것도 이제 공략을 해서 상한가를 갖고 KH건설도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아직까지 뭐 살아있네요. 그래도 여기서의 어떤 시세가 빠르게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는 밀려났지만 또 차근차근히 움직일 수도 뭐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저는 일단은 이거 다 팔리진 않았어요. 지금. 근데 요 자리에서는 일부 비중을 줄여주긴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네, 그런 상황이고, 역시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역시 바로 올라가지 못하죠. 바로 갈 자리에서 가주질 않았기 때문에. 자, 요 정도 하고요. 요 정도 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편집해서 여러분들 보시기 좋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